운동하고 여기저기 다니느라.
멤버 첫인상 말해달라고 하시는데.
일단은 저, 저 말해도 돼요?
어, 말해도 돼요.
일단은 저는 유정 언니를 처음 봤을 때 굉장한 시크녀였어요.
네.
제가 연습실 처음 연습생 와가지고 이렇게 서 있었어요.
네.
뻘쭘하게. 근데 유정 언니가 딱 들어오더니 이어폰 딱 꽂고 자리에 앉아요. 그래서 스트레칭해.
음. 어, 여기서 문제점. 유정이 스트레칭, 운동 이런 거 정말 제일 싫어.
유나는 되게 세다는 느낌 많이 받았어요. 그냥 딱 들어왔는데 앉아있길래 아, 뭐야? 내가 본때를 보여주겠어 하고 내가 스트레칭하고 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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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아, 일단 인상이 되게 강하더라고요, 유나가. 그래서 어, 너구나. 은지는 되게 밝았어요. 은지는 너무 밝게 들어와서 아, 안녕하세요 하는데 좀 부담스러웠어요.
음.
나 어쩌고저쩌고 네가 웃어. 본때를 보여줬어. 그래서 또 다리 찍고 민영 언니한테 본때를 못 보여줬어요. 메인 보컬이었거든요. 언니가 노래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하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본때를 다 보여주려고 했는데 본때를 호되게 당했죠. <laughs> 아, 나는 이제 쭈구리로 있어야겠다. 그래서 계속 삼 년 동안 쭈구리로 있는 중이에요.
그 이후로 되게 유정이가 초반에 진짜 조용했거든요. 그거 진짜 근데 저는 충격이었어요. 저는 유정이가 저는 유정이가
어, 왜 저래?
지금 찔려서 그래. 뭔지 알거든, 본인이. 되게 어, 조용조용하고 착하고 조신한 친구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오랜 기간을 잘 숨겨왔어요. 근데 이제 숙소 생활을 시작하는데 이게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하기는 좀 힘드니까 정말 이런 방송에서 얘기해도 돼? 약간 근데 이렇게 자기의 본 모습을 보여줘야 어, 친해질 수 있어요.
아, 이게 진짜 나중에 리얼리티 같은 걸 한번 찍게 되면은
아, 근데 언니들은 리얼리티에 약간 그게 있다고. 수위 조절해야 된다고.
뭐야? 그럼 술 조절해야 되는데
빨리 쁘걸계의 신동엽 누구냐요?
유정이지 뭐. 물어봐.
제발 샤워하고 빨개 벗고 내 앞에서 흔들지 말아주세요.
올려놔야 돼.
아니, 이거 뭐요?
뭐야?
냈다 광대가.
아, 저기 광대뼈, 광대뼈 얘기하시는 거예요? 광대가 관상학적으로
냈다 광대가 맞네.
누가?
얼마나 좋은 건지 아시, 아세요? 이게 여, 턱이랑 광대가 있어야 말년복이 좋대.
네.
민영 누나 나이 때 되면 관상도 볼 수 있나요?
응.
이게 나이가 무슨 상관이죠?
이거 내 나이.
여러분, 여러분.
내 나이가 어때서?
어.
여러분, 네. 잠깐만. 민영 언니는 광대가 좀 있어서 예뻐요. 없으면 밋밋해서 쟁반, 쟁반 같을 듯.
아니, 이게
언니 약간 빅스보이 같아.
피어레스에게 저녁 추천해달라고 하는데. 나 지금 라멘 먹고
나 삼겹살.
아니 잠깐만, 나 잠깐 댓글 중에 충격적인 거. 내가 내가 제일 나이가 사과 보인대.
어, 진짜요? 어? 제대로 보셨습니다.
야, 원래 삭은 게 맛있는 거야. 홍어처럼.
저 어디 가서 사, 나이 들어 보인다는 소리 안 들어봤는데.
삭혀야 맛있는 거야.
홍어 드셔보신 적 있어요?
아니, 그 먹어는 봤죠.
먹어봤어요. 네, 어땠어요?
홍어? 그리 좋지 않은 맛이었어요.
나도 먹어본 것 같아. 나 먹고 나, 나 친척분이
팀에서 티엠아이를 가장 많이 말하는 멤버는? 너요. 전구 같은데.
추억이 안
근데 성대 좋다는데요?
너 홍시잖아.
아, 진짜 별로다.
아니 아니
재미없어.
야, 좀 받아줘. 그러니까 이거 받아줘야 재밌는 거야, 이게.
티키타카 티키타카 뭐라고?
이게
티키타카 티키타카는 뭐? 유나가 못 먹는 게 되게 많아. 우리 멤버들 중에.
아니 그리고 못 먹는 건 괜찮은데 남이 먹는 걸 비난해요. 쓰레기 맛이야. 제가 좋아하는 망고 주스가 있어요. 제가 한 박스 사와서 음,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유나 망고 먹을래?
아,
망고 주스 먹을래? 물어봤는데 그냥 아니요 하면 되잖아요. 아니요? 그리고 잠깐 생각해봐. 그래. 나한테 그거 막 망고 주스 먹고 있어 나한테 그냥 미쳤나 보다 하고 할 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쓰레기 맛 망고 주스 쓰레기 맛 이렇게 들고 나 먹고 있는데.
너무하네. 너무한 거야.
아, 나는 솔직히 나는 유정 언니한테 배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모든 걸. 이 모든 걸 유정 언니한테 배웠습니다.
야,
아, 호랑 새끼가 호랑 새끼를 키웠네.
정말
은지님
아, 여러분들 은지 학교에서 놀아, 놀아주세요. 은지 친구 없어요.
맞아, 맨날 와가지고 밥도 혼자 먹고.
야, 나 지, 저는 진짜 없어요. 내 다음으로 일칠학번이야. 내 다음으로 일호학번이고 난 일공학번인데.
와, 진짜 대박.
나는 앞자리가 영인데.
언니 교수님 아니야, 교수님?
제가 공부학번이에요.
교수님 아닌데.
야, 저 잠깐만, 잠깐 방송 중지해도 돼.
은지 나와? 언니, 은지 나와? 언니 너? 교수님들 중에서도 그런, 그런 학번 있어.
아, 머리야. 내가 졸업을 왜 안 하고 있는지 알아? 왜요? 어, 좀 더 나이가 더 들어서 대학생 소리 듣고 싶어.
내가 지금 학생 다니고 있거든요. 나도 대학생 나 서른 되기 전에 졸업할 것 같아.
겁나
진짜 진짜 이게
좋아졌다,
근데 하트가 많으면 좋은 게 뭐예요?
하트 많이 좋은 거 없고 그냥 심한 저희가
그냥 그냥 십만 십만 되면 저희가 춤추는 거예요.
트름했어요, 저한테.
<laughs> 이 트림 아니에요.
모두?
잊지 않아. 언니 잊을 수가 없죠.
지금 몇 시예요?
서울시요.
야, 서울시!
지금요. 십일 분.
그 다음 서울시. 그 다음.
그래도 구 분 남았어. 구 분 남았어, 구 분.
뭐요? 어, 정말 약속 지켜주세요.
예요, 지금. 네.
저 어제 넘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저 여기 상처 났어요. 사람들 많은 데에서 길거리에서 다 집어던지면서 넘어졌어요. <laughs> 집어던지면서 넘어졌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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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난 지금 언니 너무 창피해요.
나도, 나 너무 창피해. 잠깐만. 너 술 마셨니? 아, 민영 언니 금수저 같아요. 저 흙 퍼먹고 살아요.